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우주경제, 놓칠 수 없는 칠 가지 투자 기회입니다. 보통 뭐 스페이스X 같은 로켓 회사 먼저 떠올리시겠지만 어, 이 자료는 좀 더 나아가서요. 위성통신이나 우주제조 같은 그러니까 미래 우주경제의 핵심 인프라를 만드는 기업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삼 년까지 거의 뭐 구천사백사십억 달러 규모로 커질 거라는데 이 시장에서 어떤 기회가 있을지 일곱 개 기업 중심으로 핵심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파헤쳐 볼까요?
음, 시작은 AST 스페이스 모바일입니다. 이게 목표가 정말 대단해요. 전 세계 오십억 명 휴대폰 음영 지역을 없애겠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렇죠. 특별한 장비 없이 그냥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으로 바로 위성통신을 하겠다는 거니까요.
맞아요. 여러분이 지금 쓰시는 그 스마트폰으로요. <laughs> 최근에 인도 보다폰 아이디어랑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주가가 와, 일 년 만에 사백 퍼센트 넘게 뛰었대요.
네, 엄청 올랐죠.
그리고 곧 위성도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더 쏠 계획이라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 사실 정말 흥미로운 점은 에이에스티가 현재 적자 상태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이건 뭐랄까, 전 세계 인구 절반을 연결하려는 정말 거대한 인프라를 까는 비용으로 봐야겠죠. 그 잠재 시장 규모를 생각하면 어, 초기 투자 성격이 아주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적 도전이라기보다는 아직 연결되지 않은 사람들을 위성으로 연결하는 게 과연 수십억 달러 시장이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좀 대담한 베팅인 거죠.
그렇군요. 인프라 구축 비용. 자, 그럼 통신 인프라가 있다면 우주로 가는 길 그 자체를 혁신하는 기업도 있겠죠. 바로 Rocket Lab인데요. 여긴 스페이스X랑 좀 다르게 크기 경쟁보다는 발사 빈도랑 신뢰성 여기에 집중하는 전략이더라고요. 퍼센트 늘었고 수주 잔고도 십억 달러가 넘어요.
와, 상당하네요.
최근 주가도 거의 뭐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갔고요. 특히 이거 좀 주목할 만한데 오십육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가안보 우주발사 계약, 이걸 따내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네, 그게 또 중요하죠. 거대 기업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좋은 사례인데, 어, 근데 더 주목할 부분은요. 매출의 칠십일 퍼센트가 발사 서비스가 아니라 위성 부품 같은 우주 시스템 사업에서 나온다는 점이에요.
아, 그래요? 발사 회사인데 발사보다 다른 게 더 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사업 다각화에 성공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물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거대 자본과의 경쟁에서 이 전략이 계속 통할지는 이건 좀 지켜봐야 할 질문이긴 합니다.
음, 확실히 그런 다각화가 생존에 중요하겠네요. 다음은 Intuitive Machines입니다. 여기는 오십 년 만에 미국 최초로 달 착륙 성공해서 이름 많이 알렸잖아요.
아, 네. 뉴스에도 많이 나왔죠.
근데 투자 관점에서 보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사의 사십팔억 달러 규모 달 탐사 지원 프로그램 여기에 선정됐다는 사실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죠.
이미 상당 금액을 지급받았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보니까 자유현금 흐름 기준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해요.
네, 달 착륙이라는 그 상징성 너머에 있는 거죠. 결국 장기적인 정부 계약 확보가 기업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이라기보다는 앞으로 뭐 달기지 건설이나 자원 탐사 같은 후속 활동들 있잖아요. 이걸 지원하는 새로운 시장, 그러니까 달 인프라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신호탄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달 인프라 시장이라 흥미롭네요. 이런 개별 기업들 말고도 이 자료에서는 우주경제의 생태계를 이루는 다른 중요한 역할들도 좀 짚어주던데요. 예를 들어 Redwire는 어떤가요?
아, Redwire. 거기는 우주 공간에서의 제조, 특히 바이오 프린팅 같은 첨단 분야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우주 중력이 없으니까 훨씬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우주만의 장점을 활용하는 거죠.
우주에서 제조를 한다니. 그럼 우주에 머무는 공간 자체를 만드는 곳도 있겠네요?
바로 Voyager Technologies입니다. 곧 수명이 다하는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 있잖아요.
네네.
그걸 대체할 민간 우주정거장 스타랩 개발에 집중하고 있어요. 우주에서의 연구나 상업 활동을 하려면 꼭 필요한 기반 시설이죠.
그렇군요. 전통적인 강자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Lockheed Martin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Lockheed Martin은 뭐 워낙 유명한 방산 기업이면서 동시에 나사의 주요 파트너로서 아르테미스 계획 같은 핵심 우주 탐사 임무에 아주 깊숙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아, 안정성과 성장성을 다 가진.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BlackSky라는 곳도 언급됐었죠.
네, BlackSky는 거의 실시간으로 고해상도 지구 관측 위성 이미지를 제공하는 회사예요. 국방이나 정보 분야는 물론이고 뭐 재난 감시나 농업 같은 상업적 활용도 요즘 빠르게 늘고 있어서 주목받는 기업입니다.
자, 들어보니까 통신은 AST BlackSky, 운송은 Rocket Lab, 탐사 지원은 Intuitive Machines, 제조는 Redwire, 거주 연구는 Voyager, 방위 탐사는 Lockheed Martin까지. 와, 정말 다양한데요. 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이걸 쭉 보면요. 저는 마치 천구백구십오 년 인터넷 초창기가 떠올라요.
아, 인터넷 초창기요?
네. 그때도 지금처럼 뭐 통신망 깔고 서버 만들고 하는 기본 인프라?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곡괭이와 삽을 만드는 기업들이 먼저 주목받았거든요.
네네.
지금 우주 경제도 딱 그런 단계라고 봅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 이 인프라 기업들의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주목하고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오늘 살펴본 자료를 보니까 우주 경제가 더 이상 뭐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 같은 얘기가 아니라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실제로 인프라를 만들면서 투자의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초기 인터넷 기업에 투자했던 것처럼 지금의 투자가 미래에 정말 큰 결실로 돌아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물론 위험도 당연히 따르지만요. 하지만 그 가능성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의 관점에서 이 정보들이 어떻게 다가오는지, 어떤 기회와 또 어떤 위험이 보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주경제가 초기 인터넷과 같다면 지금 우리가 명확히 보지 못하는 어떤 기술이나 서비스가 미래 우주시대의 킬러 앱이 될 수 있을까요? 우주 제조나 통신 외에 예를 들어 우주 기반 데이터를 활용하는 새로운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전혀 다른 형태의 우주 관광이라든지 우리가 아직 상상하지 못하는 혁신적인 분야는 무엇일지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